요리하는 거 좋아하니까 이렇게 막 하고 하면서 이제 재밌어졌어요.
음,
근데 그 맛을 먹고 친구들끼리 아, 이거 무슨 향이야, 무슨 맛이야 나누는 게 재밌지 않아요?
그거를 나누고 싶어서 지금 배우는 거죠.
아, 저는 언제 유리 만난다고 했다가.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여기, 오, 뭐, 뭐, 수업하시는 거예요?
와인 여기 배우러 오신 거 아닙니다.
저요?
네.
배울 게 없어가지고 저는 실전으로 다 뛰었기 때문에 뭐 배울 게 없습니다. 지금 몇 개월 차예요? 좀 미안한 얘기지만.
저희도 처음, 네, 기초.
아, one day예요? 나가세요. 예, 예. 아, 일일차가 저랑 여기 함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소마라고 불러주세요.
뭐 하시는 분이에요?
아, 저도, 저는 배우를 좀 준비하고 있는 사람.
아, 아니 얼굴에 핏기가 없어가지고.
좀 하얘가지고. 네.
어허, 거의 뭐 도화지네. 어, 예, 예. 어허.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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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유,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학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네, 어, 야.
네. 더블유에스에이 와인 아카데미라고 하고요. 와인 수업 중에서도 이제 더블유에스이티라고 하는 자격증을 공부하시게 될 겁니다.
아, 잠시만요.
네.
예, 저 이제 메모를 해야 되기 때문에 중간에 이런 걸, 예, 이렇게 혀를 따야 됩니다.
네. <laughs>
합곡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미러. 어, 나의 얼굴 상태, 미러. 아, 그리고 여기, 예, 손톱깎이.
아니,
수업을 듣다가 손톱이 약해서 뒤로 제껴집니다. 아, 펜이 빠졌네.
펜이 없으시네.
아, 펜 로스트. 자, 저는 제 소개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제 소개입니다.
잘 이제 엄신길 소믈리에님도 저희 학원 출신입니다.
아, 그래요.
네, 맞습니다.
예. 몇 회예요, 그분은요?
어, 그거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모르시는 게 나을 거예요.
네.
네네.
커리큘럼을 소개해드리면은 일단 와인이란 뭔지, 그리고 비즈니스 매너, 이것도 많이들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와인 비즈니스 매너까지 한 다음에 스파클링 하나, 화이트 와인 세 종을 tasting 하실 거예요. 그럼 먼저 와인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나이를 먹고 뭐 어떤 환경에서 교육받아서 자라느냐에 따라 컬러가 너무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저는 그냥 좀 단순하게 좀 비싼 술?
사람 괜찮네. 단순하게 표현을 되게 잘하네. 어이, 도화지 괜찮네. 어, 어, 도화지 괜찮아?
네, 도와주세요.
저는, 아, 와인은 마데카솔이다. 내가 약간 조금 약해져 있을 때 나를 이렇게 메꿔줄 수 있는, 내 인생에 디펜스 해줄 수 있는 그 어떤 비닐하우스 같은, 예, 연고다.
세상. 음. 어. 어.
빨간 약이다.
아, 좋습니다.
예, 빨간 맛이다.
빨간 맛.
네네.
<laughs> 좋습니다.
네네.
그러면 저희는 이제 학원, 네.
학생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말을 자르세요.
아,
예, 계속 표현을 하고 있는데. 예, 알겠습니다, 선생님.
<laughs> 알겠습니다.
예.
네. 정의를 이제 조금 학문적으로 내리자면은 포도즙을 발효시켜서 만든 음료다.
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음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좀 어려운 단어가 있다 하자면 발효. 포도의 당분이 이 효모를 만나서 이 효모가 당분을 먹고 알코올과 이산화탄소를 배출시키는 과정을 발효라고 합니다. 모든 와인은 알코올이 있죠. 근데 모든 와인에 이산화탄소, 탄산, 기포 이런 게 있나요? 그거는 아니죠. 모든 발효 과정에서는 이산화탄소가 나오지만 이거를 그냥 공기 중에 날려보내면 없는 게 탄생을 하는 거고, 얘랑 같이 묶어서 만들면은 그쵸.
어. 스파클링.
어, 잘하셨어요. 혹시 스파클링 와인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고 계실까요?
샴페인.
오, 가장 대표적인 게 역시 샴페인이죠.
그 와인이랑 샴페인이랑 다른 거 아닙니까?
아, 나 이게 격이 안 맞아가지고 진짜.
네. <laughs> 어, 스파클링이 좀 더 큰 범주.
아, 나. 네.
그 안에 샴페인도 있고 까바도 있고 어, 모든 스파클링이 샴페인은 아닌 거죠.
그렇지, 그렇지. 응.
그래서 먼저 샴페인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프랑스의 어, 파리 옆에 있는 상파뉴라고 하는 지역에서 나온 스파클링만 샴페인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아.
그래서 다른 지역에서 나온 스파클링은 샴페인이라는 이름을 법적으로 못 붙이게 되어 있습니다. 네, 까바. 까바는 혹시 뭔지 아시나요?
뭐 민증 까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민증, 민증 까바?
네네, 여러 가지가 있지만, 네.
어, 그런 거, 아, 네, 그쵸. 그것도 하나의 종류죠.
아, 잘 받아 먹어.
네.
면역력 생겼네.
<laughs> 스페인에서 나온 스파클링을 이제 까바라고 합니다. 기포도 조금 크고 무엇보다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해요. 샴페인을 먹기에는 오늘 조금 지출이 클 것 같다 하면은 보통 까바로 가서 대체 상품으로 많이 드시곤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프로세코는 이탈리아.
너무 좋아해요. 프로세코 너무 좋아해요. 한국 음식들, 뭐 떡볶이 뭐 이런 거랑 편하게 마시기가 너무 좋아서.
어허.
이제 그러면 스파클링이 아닌 와인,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레드, 로제, 화이트.
아. 아하.
레드 와인과 화이트 와인의 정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야 돼요. 혹시 말씀해 주실 분 계실까요?
빨간 포도, 흰 포도.
빨간 포도? 흰 포도. 어, 사실은 요거는 틀린 말이에요. 정의를 내리자면은 레드 와인은 어, 껍질과 함께 발효한 와인을 레드 와인, 화이트 와인은 껍질을 제거한 채 발효한 게 화이트 와인.
아.
그렇다면 이제 껍질에 뭔가가 있다는 뜻이겠죠? 왜냐면 껍질로 나뉜다는 거니까.
음.
그럼 껍질에 뭐가 있을까요?
음.
포도 껍질에. 어, 탄닌 좋아요.
탄닌인가요?
입안을 꺼끌꺼끌하게 해주는 그 떫은 맛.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색이 있어요.
선생님, 그러면요. 청포도를 껍질과 함께 발효하면 화이트 와인이 되나요?
아, 청포도는 껍질과 함께 발효를 하지 않는데 그렇게 만드는 와인도 있어요. 그건 이제 오렌지 와인이라고 하는 또 다른, 네, 또 다른 분류고요.
오렌지 와인이요?
오, 야.
청포도 품종을 세 가지를 공부를 할 거예요. 가장 첫 번째는 역시 뭐니 뭐니 해도 샤르도네.
샤르도네.
청포도 품종 중에 가장 유명하고 가장 널리 생산을 하고 있는, 향이 강렬하지 않은, 밋밋하다고 표현할 수도 있는데 약간 뒤에 계신 분처럼 약간 하얀 도화지 같아요.
아. 음.
다른 여러 가지 것들을 입힐 수가 있어요. 네.
아하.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이 오크통. 이게 이제 쉽게 말하면 와인을 숙성시키는 통인데, 숙성을 시키면서 이제 오크통에서 와인의 여러 가지 풍미들이 부여가 됩니다.
음.
네. 그래서 그 부여가 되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바로 네, 고, 그거를 이렇게 뒤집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아니요. 네. 옆에서 좀 도와주세요.
아니, 저 잠깐만요. 나 기분 나빠가지고 종이 넘기는 걸 도와주라고요?
<laughs> 아니, 못 찾고 있어요.
아니, 나 진짜 뭐 여기 뭐 hospital이에요?
원래 유명한 피아노, 피아니스트는 옆에서 종이도 넘겨줘요.
아니, 뭐 하시는 분이에요?
오. 어, 오크통에서 부여되는 가장 대표적인 풍미가 이 바닐라예요. 바닐라. 샤르도네는 오크 숙성을 가장 많이 하고 가장 잘 느낄 수 있는 품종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잘 찾아보시고요.
네, 샤르도네는 바닐라.
네, 두 번째 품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소비뇽 블랑이라고 하는 품종이 있죠.
음.
아, 요 쇼비뇽 좋아.
소비뇽 블랑도 진짜 캐주얼하게 드시기에 되게 좋은 품종이에요. 되게 짜릿하면서도 청량감 있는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이 와인을 표현할 때 또 굉장히 독특한 표현이 하나 있는데 고양이 오줌.
네?
아, 그래, 얘기 많이 들었어.
네, 고양이 오줌 같은 풍미가 있습니다.
맞아.
그래서 굉장히 찌릿한 감귤류 풍미에 레몬 라임 같은 게 풍미가 발현이 되고, 또 다른 특징 중에 하나는 약간 피망을 갓 잘랐을 때 나오는 매콤한 뉘앙스가 있어요.
어.
이제 마지막 품종, 이제 리슬링이에요. 리슬링. 특징적인 풍미가 있다면 약간 휘발유 향. 휘발유는 어디서 많이 느껴볼 수 있을까요?
주유소.
저는 지에스 칼텍스요.
아, 지에스 칼텍스, 주유소 지에스 칼텍스.
네네. 오늘도 칠만 원 넣었어요.
경유 넣으셨어요?
네네. 네?
경유 넣으셨어요?
고급이거든요.
<laughs> 모든 화이트 와인은 사실 숙성이 되면 petrol 풍미가 조금씩 나긴 마련인데 리슬링은 좀 더 많이 갖고 있고요. 꽃향기도 좀 나요. 비즈니스 매너를 들어갈 텐데 일단 목이 마르기 때문에 스파클링 한 잔 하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그래. 아, 여기 이제 샴페인인지 까반지 프로세코인지.
특징을 이제 간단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샴페인 같은 경우에는 이 효모라는 거랑 숙성을 하기 때문에 약간 빵 같은 풍미가 나고요.
네.
까바는 약간 모과 같은 과일 느낌이 나고, 프로세코는 좀 더 은은한 아카시아 꽃향기. 짠 한번 하고 할까요? 와인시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아, 좋네.
이게 이거 세 개 중에 하나죠, 이거.
맛을 보시고.
일, 이, 삼 이거로 합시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샴페인이 일 번, 까바가 이 번, 프로세코가 삼 번입니다.
네. 그래요. 저기 먼저.
네. 정답은 도화지분이 맞추셨어요.
네.
어? 얘는 아, 샴페인이에요. 필리조라고 하는 와인입니다. 맛이 안 나니까?
몇 번 하셨어요?
나 이 번.
나도 입원했는데?
어, 뭐가 안 돼?
완전 몽한데?
이게 샴페인이 이게 되게 잘 익어서 이제 모과 향도 나오고 있고요.
글쎄 말이야. 아니, 도화지는 뭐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저는 그 샴페인을 먹어봤는데 비슷한 맛 나가지고 이거 까바랑 프로세코는 먹어보지 못해서.
초심자의 럭키.
아, 초심자.
아하. 네?
그래서 이제 비즈니스 매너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제 레스토랑에 왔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하신 다음에 네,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네네.
어, 오늘 와인 주문하시겠습니까?
선생님이 그 제일 좋아하시는, 이 매장에서 제일 잘 나가는 그 와인으로.
아, 제가 제일 좋아. 아, 백만 원짜리인데 괜찮으실까요?
네?
백만 원짜리인데 괜찮으실까요?
아니, 그러니까 백만 원이랑 비슷한 그.
가져오고 이제 그 와인이 맞는지 확인을 시켜드려요. 그래서 이 와인 맞으십니까?
네.
호스트 tasting이라 그래서 웬만해서는 이제 돈 내는 사람이 호스트가 되게 되죠.
아.
그래서 호스트분한테 와인을 서빙을 해드리고 딱 향을 맡았는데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다 해서 그걸 바꿀 수는 없어요. 내가 원하는 스타일인지 아닌지를 판단하기 위함이 아니라 와인에 변질이 있는지, 와인이 상했는지 안 상했는지를 판단하기 위함이어서 그것만 확인을 하시면 되고, 그럼 와인의 상한 거에는 어떤 향이 나느냐, bouchonné라 그러는데 코르크에 곰팡이가 든 거를 뜻해요.
어허.
여러분들 비 오는 날 밖에 돌아다니다가 옆에 이제 종이 박스가 있어요. 근데 그게 젖어 있어요. 비 오는 날 종이 박스가 젖어 있는 그 향이,
아니, 그냥 부셔내는 제 방 한번 오세요.
아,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예. 그냥 그게 부셔내예요.
아, 알겠습니다.
예, 한번 오세요. 예, 예.
거기
방에, 방에 한번.
코가 나가요. 노, 노즈가 그냥 피노키오가 다 날아가요.
아. 근데 와인을 서빙 받으실 때는 이 와인잔을 이제 들지 않는 거예요. 이 와인잔을 높이 들면 들수록 서빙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해야 되죠.
아,
아시죠? 여기 손 한번 이렇게 딱 얹어주시면은 아주 매너 있게.
음.
와인잔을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
다리
음.
저는 이렇게 잡는 걸 좋아하는데 그냥
야, 근데 이거는 되게 불만 있어 보이지 않아?
요게 swirling하기가 어려워요.
어.
그래서 요걸 잘하면 또 좀 멋있어 보입니다.
아니, 안 멋있어. 되게 사람이 삐딱해 보이는데? 왜 저러지, 저 사람?
근데 크게 상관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맞아, 맞아.
편하게 그냥 잡으시면 돼요.
그래.
그리고 이제 와인 보관에 대해서 설명을 마지막으로 드리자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약간 서늘해야 되고요. 온도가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안 돼요. 그리고 직사광선, 즉 햇빛이 없는 곳이어야 되고 진동도 없어야 돼요. 냄새 없어야 돼서 이제 상렬님 집은 이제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것 같다. 그 다음에 이제 코르크 와인으로 봉인됐을 경우에는 이제 눕혀서 보관을 해야 되는데, 아, 얘 눕혀두면은 이 코르크 안에 와인이 계속 닿게 되죠. 그러면서 얘가 팽창을 합니다.
아.
그래서 공기가 들어가지 못하는데 세워놓으면은 그 안으로 공기가 미세하게 조금씩 들어갈 수 있어서 산화라는 거 들어보셨죠? 그래서 와인의 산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제 냉장고에 많이 보관을 하시는데, 사실 냉장고에 보관을 할 때는 제일 안 좋은 게 냄새가 이제 있고요.
예, 예. 어. 그렇지, 그렇지.
진동도 있어요. 온도도 좀 낮기 때문에 코르크가 건조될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그럼 어디서 와인을 보관을 하는 게 가장 베스트예요?
저는 어, 냄새 안 나는 신발장. 이제 온도 변화가 별로 없고 빛도 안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저 이제 tasting을 이제 할 거예요. 드디어. 보통 tasting을 할 때는 먼저 어, 바로 드시는 게 아니라 어, 보고 그 다음에 맡고 드시면 돼요. 그래서 이 중에 하나는 샤르도네, 하나는 소비뇽 블랑, 하나는 리슬링이겠죠. 어떤 게 그것들인지도 한번 맞춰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아, 엄청난 매력이 있네. 어허.
잘 모르겠는데.
정리됐습니다.
네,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소비뇽 블랑이고요.
네.
특유의 상큼하고 아까 설명하셨듯이 가볍고 청사과 레몬, 그리고 저는 패션 후르츠 향이 되게 많이 나서 샤르도네.
음.
그냥 되게 산도랑 전체적인 밸런스가 잘 무난해서 아, 얘는 샤르도네구나라고 많이 느꼈던 것 같고, 휘발유.
이건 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네.
아, 요거.
누가 눈 감고 먹어도 이거는 리슬링입니다.
아하. 저는 조금 그 의견이 좀 다릅니다. 이 번 이 친구가 샤르도네. 이 친구가 쓱 먹었을 때 티가 안 나요.
음.
어, 다 어깨 동무할 수 있는 친구예요. 쇼비뇽 맞습니다. 얘가 약간 그 샤르도네보다 약간 좀 묵직합니다.
그래서 이 번을 샤르도네, 삼 번을 소비뇽 블랑, 사 번을 리슬링 하셨고요.
네네.
네.
아, 저는 이 번이 소비뇽
블랑.
네, 쇼비뇽.
네.
블랑이라고 생, 생각이 들어요.
응, 응, 응.
왜냐하면 이 세 개 중에 가장 뭐라 그럴까, 향이 자극적이었다 그래야 되나?
음.
고양이 오줌이 전 너무 기억이 나서.
아, 좋네. 나, 야, 너 나랑 잘 맞, 나 기저귀 찰 뻔했어. 고양이 오줌이라고 그래가지고 쓱 먹다가 나 기저귀 찰 뻔했잖아. 어? 내가 지렸나?
삼 번은 샤르도네. 여기서 제가 카페에서 일을 하는데 바닐라 향이 너무 진하게 나서.
몇 번이?
두 번이요.
이 번을 소비뇽 블랑 하셨어요, 지금. 네.
아.
<laughs>
저는 이 번 마셨을 때 꽃 향기가 되게 많이 났고 쇼비뇽 블랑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저, 저 말, 말하고 저기요. <laughs>
아니, 이게 쇼비뇽이라고 난 얘기했는데.
선생님, 저 발표 중인데.
네, 네, 여기는 반대로 얘기해요.
아, 오케이. 무슨 의미인 줄 알아.
삼 번은 오크 향이랑 바닐라 향이 엄청 많이 났어요. 사 번은 petrol 향이 진하고 색이 좀 제일 연한 것 같아요.
음.
뿌듯하다. 음.
리슬링이라고.
어, 네, 모두 다 잘해주셨고요.
정답자 나왔죠?
아, 정답자 있습니다.
아하이!
사 번? 사 번부터 볼까요? 네, 독일 모젤의 리슬링입니다.
네네.
다들 잘해주셨어요.
아,
그리고 이제 이 번과 삼 번인데 이 번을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한 분이 이제 샤르도네, 이제 세 분이 소비뇽 블랑 했는데 정답은 뉴질랜드의 소비뇽 블랑입니다.
겁니다, 이거.
삼 번은 이제 샤르도네.
에헤. 아, 진짜 맛있더라.
네, 네, 다들 잘하셨습니다.
응.
petrol 향을 못 맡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네, 근데, 근데 네 분 다 굉장히 잘 맡으셔서 굉장히 깜짝 놀랐어요.
맞아, 맞아. 꽂힌다고 하지. 어허.
네, 저희가 깜짝 퀴즈가 있습니다. 요거를 풀어보시고,
What? 아, 끝났어요. 피니시.
와인 드시러 가시면.
네, 결과가 나왔습니다.
만점자 나왔죠?
만점자가 있습니다. 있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laughs> 이 등, 삼 등은 그냥 발표하지 말고요.
아, 알겠습니다.
예, 그냥 꼴등, 일 등. 예, 예.
꼴등부터 어, 다, 다시 일어나 주시면 됩니다.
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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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두 번, 야, 역시 센스가 있네. 예, 예. 센스.
세 개 드렸습니다. 네.
그래가지고요.
꼴등.
세 개가 꼴등이에요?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네네. 아, 고맙습니다.
일 등은 만점자 솔러, 솔라님.
어?
네.
아.
축하드립니다.
오, 기분 좋다.
네, 모두 다 잘해주셨어요.
어허.
그래도 오늘 되게 잘해주셨고 칠십 점이면은 그 레벨 일 통과입니다.
예, 예, 예. 네네.
오늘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아, 수고했습니다. 일로 오세요. 조금 이따 정리하시고.
I've been on the road, I've been doing shows. Now we eating steak, remember sleeping on the floor.
와, 이거, 와. 아, 꽁티 좋네. 아.
아!
찍었어요?
찍었어요?
우리 상렬이 와인길 걷자. 이제 와인 없이 못 삽니다. 아이, 내가 뭐 와인 먹어. 야야, 와인 됐다 그래. 뭐 이렇게 그 얘기했던 사람인데 와인을 마시면서 아, 이런 그 새로운 그 인생도 알 수 있구나. 신기라. 난 그걸 느꼈어. 아, 고생 많이 했어요. 수고했어요. 아, 아니 이렇게 우울하게 하면 안 되죠. 수고했습니다. 아우, 아, 수고했습니다. 만세! 아, 와인시대 forever! 예.